네, 안녕하세요. 리치드리머입니다. 오늘은 태평동 오 구역에 나와 있는 백일 씨 타입 확정된 매물입니다. 백일 씨 타입은 이쪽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천변뷰가 바로 가능한 매물입니다. 조합원한테 배정받은 최저층이 십이 층이다 보니까 중층 이상이 확정된 매물인데요. 천변뷰의 중층 이상이 확정된 매물이 프리미엄이 그리 높지 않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매매가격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실투자금 이억 팔천만 원이고요. 현재 이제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어, 요 감정평가 금액이 이억 사천육백만 원 나왔다 보니까 프리미엄은 삼천삼백칠십만 원 정도 붙어 있습니다. 백일 씨 타입의 조합원 분양가가 오억 천오백만 원인데요. 나중에 추가 분담금 이억 육천팔백만 원 발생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십일 평을 가져가는 총 비용이 오억 사천팔백만 원, 도마변동 일 구역 힐스테이트 가장 더 퍼스트가 팔사 기준 고층이 확장 옵션 포함해서 보통 칠억 오천대가 되는데요. 그거에 비해서 평수는 더 커지고 가격은 이억 이상 저렴한 매물이다 보니까 관심을 좀 가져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태평동 오 구역 총 이천이백육십칠 세대 대단지로 건설이 되고요. 백일 씨 타입은 오십칠 세대가 건설이 되었습니다. 백일 씨 타입은 조합원이 총 서른두 분이 가져가셨는데요. 백십일 동 같은 경우는 십오 층부터, 백십이 동 같은 경우는 십이 층부터 배정을 받다 보니까 저층 되지 않죠. 중층 이상은 무조건 가져가고 운이 좋으면 고층을 갈 수가 있습니다. 백일 씨 타입은 이렇게 포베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유등천이 바로 바라다 보이는 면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모든 방에서 천변뷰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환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다 보니까 뒤쪽에 창이 없더라도 그런 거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으로 보이고요. 매수만 하시면 천변뷰가 가능한 중층을 가져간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백일 씨 타입 일반 분양가와 조합원 분양가의 차이는 이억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거기다 조합원은 확장 옵션이 무상이다 보니까 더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태평동 오 구역은 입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 시공사 재선정 과정에 들어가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둔산동까지 거리가 멀지 않습니다. 용두역의 신설로 일 호선과 광역철도로 이용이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고요. 사정교부터 한밭대교까지 요 유등천 동로가 사 차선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교통 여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근에 코스트코라든가 병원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점도 장점으로 보이고요. 어, 인근은 대부분 이제 구축들이 많죠. 태평동이나 유천동에 그곳의 유일한 신축이다 보니까 나중에 가치는 굉장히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요 소개시켜드리는 태평동 오 구역 백일 씨 타입 확정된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면요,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